우리 사이에 굳이 동성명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지구인 여러분. 엑스트라도 해봤던 무명의 지구인입니다. 이 얼굴을 보시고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군대를 막 전역하고 큰 물에서 놀아보자고 상경했던 서울에서 한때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엑스트라를 해볼 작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준비할 의상도 많았고 이른 시간에 집합하는 시간도 쉽지 않아서 결국 마음만 먹고 실제 해보지도 못하고 꿈을 잠시 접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2008년 드디어 처음으로 엑스트라 알바를 하게 되었습니다. 첫 엑스트라로 나왔던 곳은 당시 2009년 3월에 방영 예정이었던 SBS 월화대하사극 자명고였고 주연급 출연진으로는 정경호, 정려원, 박민영님이 나오셨습니다. 요즘에는 예전보다 엑스트라 정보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당시에는 방송사와 제휴하여 보조 출연자를 인력 공급해주는 기획사를 직접 찾아가 한 지부를 담당하는 지부장에게 반명함 사진 2장을 제출하고 서류 양식을 작성한 후에 지부장으로부터 간략하게 보조 출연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작정 스케줄이 잡히기만 기다리면 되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사실 당시에는 경력이 없는 신입들에게는 스케줄을 잘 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무작정 기다리는 수밖에 별 도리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연락이 없어서 지부장에게 연락을 했었는데 역시나 계속 기다리라는 말밖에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 거의 2주 만에 문자로 연락이 왔었는데 보통은 무작정 일을 나오라 통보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간을 정해주고 그 기간 내에 나올 수 있는 날에 대해 먼저 묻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2주 만에 스케줄 관련 문자를 받고 나서 처음에는 지부장에게 잘 보이면 스케줄이 잘 잡힐 것 같아 일부러 크리스마스 이브 날 첫 스케줄을 잡았습니다. 사실 딱히 할 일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2008년 12월 24일 오후 10시쯤 KBS 본관 앞에서 집합을 하고 지부별 인원 체크를 한 후 줄줄이 늘어선 관광버스를 타고 촬영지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당시 그날의 촬영에 대규모의 인원들이 동원되다 보니 인원들이 거의 300명 가까이 됐었고 촬영 장소는 경남 합천으로 서울에서 버스로 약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경남 합천에 도착하니 새벽 5시쯤 되었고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맞이해 주었던 건 바로 12월의 강추위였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급격히 분주해진 상황들에 한번 놀랐고 녹두문자를 입에 달고 있는 현장 관리 반장들의 모습에 한 번 더 놀랐습니다. 그런 상황이다 보니 반장들과 보조 출연자 간의 시비도 이곳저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많이 나아졌다고 하는데 저에겐 당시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이날 대부분의 보조 출연자분들은 병사 역할을 했었는데 운이 좋았던 건지 어쨌는지 저와 함께 10여 분의 보조 출연자분들은 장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풍기는 이미지와 피지컬로 뽑지는 않았던 것 같고 그냥 반장 마음대로 뽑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장군 역할을 받고 나서 그에 맞는 의상을 의상팀에서 받았고 더불어 분장팀으로 가서 수염도 붙였습니다. 그럼 그 당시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6년 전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라 화질이 좋지 않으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질을 떠나 이럴 줄 알았으면 사진이라도 더 찍어둘 걸 그랬는데 그 당시는 신입이라 괜히 뭔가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딱 두 장 정도의 사진만 남겼네요. 암튼 금빛 찬란한 갑옷과 검 그리고 긴 수염까지 붙이고 나니 괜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 나름 장군 역할이라 기대감으로 촬영지까지 사뿐히 이동을 하였으나 민둥산 고지 능선이 촬영지라 12월에 칼바람과 눈보라까지 맞이해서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밥 먹는 시간 1시간 빼고 거의 2시간을 서서 촬영을 했고 나머지 대기 시간에는 바람막조차 없는 민둥산 고지에서 쭈그려 앉아 무작정 촬영 대기도 해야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장군 역할이라 병사들처럼 이리 뛰고 저리 뛰는 일은 없었습니다. 물론 당시 출연하셨던 배우님들도 같은 상황이긴 했습니다. 원래 야외 촬영이라도 겨울에는 버스에서 대기를 하게 해줬다고 하는데 당시 촬영지가 민둥산 고지라 걸어서 올라갔기 때문에 버스는 고사하고 칼바람을 피할 공간도 사실 별로 없었습니다. 물론 촬영 장비 차량이 몇 대가 있어 그쪽에 사람들이 몰리긴 했었는데 짬순이라 생각보다 좋은 자리를 마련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신기하고 재밌던 건 바로 코앞에서 배우분들의 연기를 볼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진짜 제 바로 앞에서 배우님들을 아주 가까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방송될 때 기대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뒷모습과 배우님들에 가려져 살짝 얼굴 윤곽만 나와서 일부러 제가 직접 설명을 하지 않으면 저를 아는 누구도 결코 알아보기 힘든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심지어 저도 처음엔 저를 알아보지 못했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SBS 대하사극 자명고 1회에서 나왔고 방송을 시작하고 19분쯤에 몇 초 나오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 말고 알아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엑스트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영화, 드라마 촬영에서 가장 힘든 건 바로 대기 시간입니다. 실제 촬영은 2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거의 6시간을 대기를 하였고 서울에서 경남 합천의 촬영지까지 버스로 왕복 10시간이나 걸렸으니 정말 돈 벌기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육체적인 노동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솔직히 추위만 아니면 그리 어려운 일은 절대 아니었는데 이런저런 제가 엑스트라를 하기 위해 보냈던 시간들에 비해서 일당이 정말 작은 수준이었습니다. 입금일 기준으로 2009년 당시 최저시급으로 약 35,000원을 일당으로 받았습니다. 참고로 점심 한 끼는 도시락을 주었습니다. 지금이야 야간수당, 시간외 수당, 지역수당, 교통비 지원 등 제가 엑스트라를 했던 당시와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대우가 많이 좋아졌지만 당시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주는 대로 받아야 했습니다. 심지어 예전에는 일당이 다음 달에 입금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건 탑스타 배우들도 마찬가지이기는 했습니다. 지상파 방송국 출연료 지급 구조가 한 달이나 분기별로 정산되어 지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당시 저는 캐나다, 뉴질랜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고 출국 예정일을 받아두고 있어서 계속 엑스트라 일을 더 할 수는 없었지만 새로운 경험이었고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다시 도전을 해볼 생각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어떤 분들은 단순히 알바비를 벌거나 연예인 구경이나 하자고 보조 출연자 일을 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저를 포함한 또 어떤 분들은 진짜 배우가 되고 싶어 경험치를 쌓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비록 20대 초반 막연하게 아무런 재능과 준비도 없이 무작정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 일을 잠깐이나마 경험을 하였지만 젊은 날 무모했던 도전도 소중한 추억이라고 생각합니다. 무한 도전 무야호! 허황된 꿈일지도 모르고 꼭 배우가 되고 싶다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와 관련한 어떠한 포지션이든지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간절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꿈을 꾸어볼까 합니다. 꿈이라도 꾸는 건 제 마음이니까요. 우리 모두 꿈은 원대하게 꿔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무명의 지구인이었습니다. 지구인 안녕.